야곱 이야기. 리브가는 쌍둥이를 낳았어요. 먼저 나온 아기는 피부가 붉고 온몸이 털로 뒤덮여 있어서 에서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두 번째로 나온 아기는 형의 발뒤꿈치를 잡고 태어나서 야곱이라고 불렀답니다. 에서는 자라서 뛰어난 사냥꾼이 되어 들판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하지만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어서 주로 장막에 머물며 어머니를 도왔습니다. 어느 날 에서는 사냥을 마치고 몹시 지쳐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마침 야곱은 맛있는 팥죽을 끓이고 있었죠. 팥죽 냄새를 맡은 에서가 말했어요. 배고파 죽겠구나. 그 붉은 죽 좀 다오. 야곱이 대답했어요. 형의 맏아들 권리를 제게 파시면 이 죽을 드릴게요. 에서는 너무 배가 고파 깊이 생각하지 않고 말했어요. 물론이지. 지금 당장 배고파 죽겠는데 맏아들의 권리가 무슨 소용이람? 시간이 흘러 아버지 이삭은 늙고 눈이 어두워졌어요. 이삭은 에서를 불러 말했어요. 아들아, 사냥을 해서 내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 오너라. 내가 죽기 전에 너를 마음껏 축복해주고 싶구나. 이 말을 엿들은 리브가는 야곱에게 달려갔어요. 얘야, 네 형이 돌아오기 전에 내가 만든 별미를 가지고 아버지께 가거라. 그리고 네가 형인 척하여 축복을 받으렴. 리브가는 야곱의 매끄러운 팔과 목에 염소 가죽을 둘러주어 에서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야곱은 음식을 가지고 아버지에게 갔어요. 이삭은 목소리가 야곱 같다고 의심했지만 털이 많은 팔을 만져보고는 에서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이삭은 야곱에게 맏아들을 위한 모든 축복을 빌어주었답니다. 에서가 사냥에서 돌아와 이 사실을 알았을 때 그는 슬피 울부짖으며 분노했어요. 야곱이 저를 두 번이나 속였습니다. 제 맏아들 권리를 빼앗더니 이제는 제 축복까지 훔쳐갔습니다. 에서는 야곱을 죽이겠다고 다짐했어요. 리브가는 에서가 야곱을 해칠까봐 몹시 두려웠어요. 그래서 야곱을 불러 말했어요. 어서 멀리 하란에 있는 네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거라. 네 형의 화가 풀릴 때까지 거기서 지내야 한다. 결국 야곱은 정든 집을 떠나 홀로 먼 길을 떠났어요. 해가 져서 어두워지자 그는 광야에서 돌 하나를 주워 베개 삼아 잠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야곱은 꿈을 꾸었어요. 땅에서 하늘까지 닿는 거대한 사다리가 보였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위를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사다리 꼭대기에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와 함께하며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고 반드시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잠에서 깬 야곱은 두렵고도 벅찬 마음으로 자신이 베고 잤던 돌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희망을 품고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